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금 8살인 제 큰아이가 4살 정도 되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제 아내가 핸드폰을 어디다 두었는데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다 되었는지 제가 전화를 해도 전화벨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이 전화를 찾느라 한 5분 정도 우왕좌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큰아이가 곤경에 처한 엄마를 돕고 싶었는지 자신의 장난감 전화기를 들고 오더니 엄마, 이거 써요. <laughs> 그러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생각에는 이 핸드폰이나 자기 장난감 전화기나 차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핸드폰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과도 실제로 의사소통을 하면서 생각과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난감 전화기는 모양은 전화기이지만 의사소통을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들고 있어도 멀리 떨어져 있는 상대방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어쩌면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성경이 마치 이 장난감 전화기처럼 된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감의 근원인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2017년에 제가 동성학교에 갔을 때 학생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깨달음과 감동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학생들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주고 싶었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마침 어느 분께서 학생들 전체에게 청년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성경의 메시지를 영감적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학생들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아침 시간에 읽도록 제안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그때 학생들에게 나눠준 안내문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소개되어 있지요. 먼저 일정 부분을 읽고 내 마음에 가장 감동적으로 다가온 한 문장을 검정색 볼펜으로 옮겨 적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옮겨 적은 그 검은색 문장에 대해 파란색 볼펜으로 자신의 생각을 쓰도록 했습니다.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입에 넣은 음식을 꼭꼭 <laughs> 씹어 먹으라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옮겨 적은 문장의 어떤 내용에 대해 질문을 하고 또 답을 하는 방식으로 좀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후에는 이 빨간색 볼펜으로 이제 자신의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내용이나 아니면 기도문을 이제 기록하도록 했습니다. 빨간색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지가 그 문장에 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천 계획이 되었든 아니면 기도문이 되었든 앞에서 읽고 묵상한 말씀에 대해 자신의 의지와 선택이 반영될 수 있어야 합니다. 몇몇 학생들이 비교적 성실하게 잘 해주었는데요. 그 중에 한 여학생이 한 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이 여학생은 학교를 졸업한 고1 학생입니다. 이 학생이 한 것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할 때 노트 첫 장에 이렇게 예수님의 그림을 그리고 빨간색 문장으로 자신의 마음과 의지를 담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청년에게 보내는 편지를 읽고 늘 부지런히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학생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을까요? 네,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네, 그 과정을 좀 잠시 보겠습니다. 2017년 10월 11일 기록입니다. 자, 옮겨 적은 문장은 무엇인가요? 여기 검은색으로 기록된 문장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기를 주를 알고자 하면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검은색으로 한 문장을 옮겨 적고 이 문장에 대해 이제 질문도 하고 답도 하면서 생각해 가는 것입니다. 자, 이 학생이 어떻게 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파란색 문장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시면서까지 자기를 알고자 하면 따라오라고 하셨을까? 자, 질문을 던졌지요.
내 생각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정말 사랑하셔서 가까운 관계를 맺으려고 더 많이 곁에 오라고 하신 것 같다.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다. 이번에는 2017년 10월 12일 기록입니다. 자, 옮겨 적은 문장은 무엇인가요? 여기 검은색으로 기록된 문장인데요. 그리스도는 매 순간 극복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자, 이 문장에 대해 이 학생이 어떤 질문을 하며 어떤 생각을 했는지 우리 파란색 문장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매 순간 어떻게 극복하셨을까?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극복하셨을 것 같다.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그 시험이 크셨다고 한다. 나는 나에게 오는 시험이 크다고 생각했지만 이 책을 읽어보니 예수님의 시험이 컸다고 생각했다. 자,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기록된 삶에 실천하기 위한 그 의지가 담긴 문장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나도 시험 받을 때가 있다. 예를 들어 고등학교 입시 문제, 친구들과 싸울 때. 그런데 나는 극복을 스스로 했다. 하지만 극복해도 공허한 마음이 남았다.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기도문을 적는 가운데 자기 삶의 문제점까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었죠? 나는 극복을 스스로 했다. 하지만 극복해도 공허한 마음이 남았다. 여러분, 이것은 스스로 만들어낸 문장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찾는 마음이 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깨달음을 주신 결과입니다. 좋은 생각은 스스로 혹은 우연히 저절로 발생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마치 전기가 들어와야 전구의 불빛이 반짝이며 환하게 켜질 수 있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의 뇌가 반짝이며 좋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반대도 성립하지요. 성경에 보면 마귀가 하는 여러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나쁜 생각을 이렇게 넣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분명 성경은 오늘 우리가 하는 생각들이 이 영적인 차원, 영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이 기록한 내용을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방금 읽은 기록은 2017년 10월 12일 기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을 한 지 10일 정도 후에 자기에게 시험이 닥쳐서 힘들 때 이 기록을 다시 보게 되었고 그때의 경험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제 10월 23일 기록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훑어보았다. 나에겐 큰 시험이 있었다. 난 좌절하고 펑펑 울었다. 하지만 하나님께 원망을 하지 않았고 이 순간마저 감사하다고 생각했다. 그러자 마음이 평안해지며 너는 소중한 아이야 라는 미세한 음성이 들렸다. 주님께서는 정말로 살아계신 것이라 확신했다. 하나님의 음성 소리를 들으며 난 매 순간을 극복해야 하겠다. 저는 이날 한 여학생이 자신이 묵상한 내용을 다시 읽을 때 너는 소중한 아이야 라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학생이 힘과 용기를 얻도록 하신 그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러한 방식을 통해 성경의 하나님을 만나며 알아가며 사랑하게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음성이 들릴 때, 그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조용한 그 음성은 우리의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잘못된 생각을 깨우치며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삶을 살기 원하시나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방식이나 혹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간단한 방식을 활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깨달음과 감동을 얻으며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의 선택을 기다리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